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네, 오늘 영상 본주님 패키지 언박싱 해보는 영상이고요. 명예코인 상자부터 오픈을 좀 해보고요. 사십 개, 이만, 잠깐만, 이게 만 개밖에 안 돼. 고장났냐? 오만 개, 이만 개, 어, 십만 개 한번 터졌어요. 십만 개. 근데 지금 계속 만 개만 나와가지고 이거 이만 개 한번, 이만 개 또 나오고, 왜 이렇게 안 나와? 오만 개, 이만 개, 이만 개. 아니 좀 터져줘야 될 거 아니야 좀! 어이, 육십팔만 개 나왔네. 아, 이러면 조진 거예요 이거. 사십 개 까가지고 육십팔만 개 나왔네. 아니 근데 진짜 막 오만 개, 십만 개, 막 이십만, 아, 이십만 개가 아니고 삼십만 개 이런 거 좀 나와줘야 되는데 더럽게 안 터지네. 자, 인형팩도 한번 까보겠습니다. 본주님 컬렉션을 좀 올라가게 했으면 좋겠네요. 에이, 첫 번째 거 녹차. 어, 이거 느낌 좋아요. 빨간색 나와라. 넘어가라. 불닭! 아씨. 다시 까요, 인형팩. 막피가 몇 대 때려주고 나서 돌리고 있는데, 에이.
있습니다.
막피 때문에 한 번에 깎게요. 어, 색깔은 좋네. 근데 녹색깔이 꼭 한 개씩 다 껴있어, 그죠? 속도가 좀 이상해, 요새 보면. 자, 이번 거는 마찬가지로 녹색 전부 다 껴있고요. 이상하게 카드가 되게 삐그덕삐그덕 거리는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습니까, 형님들? 어, 뭐야 이거 좌우 대칭이네? 이게 그 데칼코만인가요? 아니 근데 왜 녹차만 줘? 오, 아니, 아니, 아니구나, 씨. 흑장로만 없었어도 이거 진짜 완전 대박이었을 텐데. 아우, 파란색 좋아요. 아, 속도 주작질 봐라, 와. 자, 세 번째 거에서 파란색 하나 나왔고, 자, 마지막 거 한번 까보죠. 빨간색이 안 보이고요. 어, 파란색 하나 더 나왔고. 아유, 야, 이거 오크 아니었냐, 이거 속도? 또 좌우 대칭. 이게 뭐, <laughs> 아니, 얘네들 뭐 하는 거야, 지금. 창 들고 자세 바꿔가면서, 이씨. 네, 어쌔신 마스터, 다크엘프까지. 고급을 한 두 개 정도만 돌려주고 영변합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치네. 이러면 안 되지. 자, 하나 더 해야 돼요. 두 개. 오, 야, 무슨 일이냐, 이거? 아, 갑자기 변신 번개가 오지게 치네요. 무슨, 뭔 일이지, 이게? 어, 뭐야, 백 퍼센트다. 와. 야, 또 백 퍼센트야. 이거 뭐지? 야, 뭐야, 이거? 아, 본주님, 이게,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이게? 타이밍인가? 이것도 치나? 설마? 아, 아니구나. 아, 형님 막혔습니다. 바로 막혔네요. 덫에 걸렸네, 이거. 희귀로 딱 간 좀 보게 해준 다음에 덫을 놓은 것 같은데, 지금. 자, 마지막 변신 도전입니다. 이건 좀 쳐라. 아, 바로 조치했다고요? <laughs> 아니, 얘네들이 그 발이 빨라요, 이렇게. 나와라. 번개 한번. 나와요. 그럼 컬렉이라도 줘봐. 아니야, 안 주네요. 포인트를 두 개 얻고 아까랑 똑같은 상태가 됐습니다, 지금. 아유, 본주 감사합니다. 맡겨주셔가지고. 근데 아까 전에 파란 번개는 거의 기적급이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지금 본주님께서 왕카베가 없는 상황인데 명예코인이 칠십칠만 개인데 오늘 이거 까가지고 배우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명코 상자도 한번 까볼게요. 이백만 개 됐으면 좋겠다, 진짜. 오만 개 좋고요. 오십만 개 한번 빵 터져라. 어, 십만, 만 개, 오만 개, 이만 개, 이만 개, 이만 개, 마지막 상자는 만 개. 아, 아쉽네. 백사십칠만 개 돼버리네. 지금 본주님 획득한 명코가 정확히 딱 칠십만 개를 획득했네요. 자, 본주님 지금 인형 같은 경우에는, 아, 인형이 급하네. 그러면은 이렇게 해볼게요. 변신을 제물로 해서 인형을 한번 뽑아보죠. 자, 변신팩은 제물. 뱀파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바운티 헌터까지 나왔고, 자, 인형 뽑아봅니다. 이게 하프팩은 번개 원래 안 쳐요, 형님들. 왜 번개가 이렇게 안 치냐? 색깔은 좋은 것 같은데 참 정말 <laughs> 대단하네. 다시 변신. 어, 이거 색깔 좋아요. 녹색 없어요. 빨간색 줄 때 된 것 같아요? 아니네요. 오우거 킹 컬렉션 축하드리고요. 자, 그 다음 거는 스톤 골렘. 이거 뭐 올라갑니까? 오우거 킹. 와우, 야, 축하드립니다. 리덕 무시 딱 올라가네요. 어, 빨간 번개 쳤다. 빨간색이다. Yes. 축하드립니다. 예, 일단 시어 한 마리 나왔고요. 뱀파이어가 나와야 되는데 본주님은 일단 영웅 인형 축하드려요. 이제 전략 잘 먹혔죠. 본주님이 지금 인형이, 아, 시어가 없네. 아, 이거 시어 없으면은 약간 좀, 어? 올라가는 것도 없네? 원래 많이 올라가지 않나? 아, 아, 사이클롭스가 없으시구나. 일단 더 뽑아보죠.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아, 본주님이 제뽑 한번 하신다네요. 아하이, 참 변신도 하나 나와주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는 지금 총사, 총사 주는 건가, 설마? 아, 진짜 낚시 번개 짜증나네. 녹색, 녹색. 아유, 녹색. 자, 다시 변신 깝니다. 색깔은 좋은데, 녹색 세 개 나와버리고, 마지막이거든요. 파란색 하나만 더 주라. 아니, 아니, 말을 안 들어요, 애들이. 음, 좋아. 인형팩 깝니다, 이제.
여기에서 한 번 더 나와주자. 속도가 너무 희망이 없는데? 자, 마지막 보너스에 빨간색 많이 들어있는데 허수의 비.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프팩 가서 일단 영웅 인형 나오셔가지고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형님. 자, 본주님 거 다시 뽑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뽑아볼게요. 뱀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확인? 오케이, 뱀파 들어있어요. 뱀파 있지? 속도가 나쁘진 않은 것 같은, 아유, 나쁘네. 진짜 속도 나빴네. 아, 썩을. 아, 하필 또 있는 놈이 나왔어. 아, 본주님이 한 번 더 가달라고 하셔서 마지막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뱀파를 보여주기만 하고 나와야 되는데. 갑니다. 제발. 뱀파 있다. 들어있죠? 아, 속도 왜 이래. 아, 아, 한 칸만 더 넘어갔으면 되는 거 아니었나? 아, 지조가 넘친다, 얘네들. 에스피가 올라가네요, 그래도 이거는. 아, 참 아쉽다. 뱀파이어 나왔어. 룬 컬렉션을 이미 하셨기 때문에 이런 도전이 되네요. 일단 축하드리고요, 도전하시는 거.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들. 자, 일단 제가 명코를 먼저 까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너무 지조 있는 거 아닌가, 이거? 오만 개 드디어 처음 나왔어. 와, 오만 개 또 나왔다. 오십만 개 나와라. 아, 십만 개. 막바지에 뚫렸어요, 맥이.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만 개, 이만 개, 이만 개. 구독자도 이만 명 돼서 이만 개가 좀 많이 나왔네요. 아, 그래서 이만 구독자라고 이만 원을. 아, 진짜 구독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보다 나은 정보, 보다 나은 컨텐츠. 그렇게 많이 재밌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나름의 재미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돈이 없어서 영 하나 뺐어 치키치키치키.
<laughs> 멍꿀팩을 한번 까볼게요. 얘는 인형을 제물로 변신을 띄워야 되는 아이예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우, 깜짝이야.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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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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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심장, 와, 씨. 와, 이 부아크 옆에가 divine이었는데. 아, 너무 아깝다. 아, 나 전설 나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속도가 겁나 빨라가지고. 아, 너무 아깝다. 아, 그래, 진짜 <laughs> 심정지 올 뻔했어요. 와, 너무 놀래가지고. 인형이 이거 제대로 재물이 안 들어갔어.
원래 부인님 별풍선 이백 개 감.
번개 갇혀가지고. 네, 저희 아기들 밥 먹이고 노는 비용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아우, 야, 좀 뭐라도 좀 나와라. 전설. 네, 이, 이 계정은 스킬도 한번 뽑았는데, 전설 스킬을. 아우, 얘 증데스 이런 거 안 나오네. 시작부터 영인이 나와가지고. 아, 또 녹차네. 자, 인형팩을 다시 갈게요. 색깔은 굉장히 좋은데, 녹색이 다 껴있어가지고. 아니, 이거 그렘린 속도 아니었나요, 이거는? 어? 이거 녹색이 없, 아, 그렘린. 어, 녹색이 없으면 거의 빠꾸 없이 그냥 파란색이 나오더라고. 이게 속도가 이렇게 느리면 그냥 녹차더라고. 맨날 그래서 아까처럼 속도가 막 빠른 게 오히려 영변 나오더라고요. 멈출 때 속도가. 녹차 하나, 녹차 둘. 에이, 안 멈추네, 씨. 마지막 인형팩인데, 일단 솔직히 하프팩에서 영웅 인형 하나 나온 거면 이건 괜찮긴 한 건데, 좀 더 주지. 아유, 주는 김에. 아쉽고요. 자, 변신 마지막입니다.
녹색이 그냥 안 보였으면 좋겠어. 어, 속도 이거 괜찮은 거 아니구나. 에이, 또 다 넘어가네, 씨. 자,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뒤에 거는 뭐 다 이렇게 녹차 나와가지고 조금 아쉬웠는데, 나 부아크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교체해? 아니, 아니네? 어, 야, <laughs> 뭐야, 이거 확정이네. 어, 기대도 안 한 게 그냥 컬렉으로 나와버렸네? 이거는 룬 강화하고서 확정을 하고, 좋았어. 자, 룬 강화할 땐 재물 같은 거 안 받치고 그냥 갑니다, 형님들. 바로 가요. 에이, 이런, 씨. 두 번째 룬. 컬렉도 다 박아놔가지고 삼 도전도 할 수 있고, 이건 부럽네. 그렇지. 이러면은 일단 빠꾸 없이 한 번만 더 가자. 연타로 눌러보겠습니다.
Nope.
아이, 일단 부아크 하나 나온 걸로 만족하자. 감사합니다. 맡겨주셔서 부아크 축하드리고요. 어우, 근거리 회피 무시, 원거리 회피 무시, 에이치피 이십. 아우, 축하드립니다. spec up 하셨고, 자, 저는 리스하겠습니다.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